난세가 영웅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웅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칠월이 시작됐는데요. 어, 칠월달, 팔월달 두 달간은 예레미야 하반기 부분을 나눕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 이십육 장부터 어, 뒤에까지 계속해서 앞으로 예레미야 말씀을 두 달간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레미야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이 어, 바벨론으로 포로기로 끌려가는 그 시점에 <clears throat> 이스라엘 안에서는 거의 어, 포로기 직전 마지막 선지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가 열심히 어, 너희들은 어, 하나님 앞에서 어, 이렇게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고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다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다. 이것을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예레미야 이십육 장 말씀은요, 어, 성전 설교라는 제목으로 유명한데요. 어, 예레미야가 그 성전에 서서 너희들이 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중요하지만 너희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살리시고 너희를 이 재앙을 어, 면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계속해서 그 성전 앞에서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예레미야가 선포하고 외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고 오겠습니다.
제이십육 장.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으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네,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레미야는 성전에 서서 어, 너희들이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악행으로 말미암아 재앙을 내리려고 하던 뜻을 돌이킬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십이 절 십삼 절에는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어, 계속해서 너희가 이 죄에서 돌이킨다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내리려던 재앙을 돌이키실 것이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무지몽매한 백성들이, 멸망길로 가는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그렇게 돌아오라고 말한다고 해서 돌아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외치는 예레미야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단순히 돌아오라는 그런 간절한 바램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에 대한 확인이 담겨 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돌아올 기회를 주었는데도 그들은 돌아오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의 기능이기도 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도 바리새인들은 엄청나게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율법을 지키며 살아간다고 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들은 겉으로는 율법을 지키는 척하면서 이 속이 시커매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선생되고 인사받기를 좋아하고요. 가식적으로 기도를 길게 해서 어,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는 칭찬 듣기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성전에 나와 예배를 열심히 드리면서 믿음 좋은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기를 좋아해요. 그런데 그들의 행위는, 그들의 마음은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책망하시잖아요. 그들에게는 사랑이 없고 그들에게는 진정한 신앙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으로 자신의 사리사욕과 이익을 취했지 이웃을 사랑하거나 이웃을 위해서 살지 않았습니다. 율법의 대계명이 사랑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이 끊임없는 말씀이 너희가 그저 율법을 상 받으려고 아니면 벌받지 않으려고 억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지켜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너희가 종교적인 이 외식에만 너희가 마음이 가있지 않고 정말 백성들 한 명 한 명, 내 주변 사람 한 명 한 명을 사랑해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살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없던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그들의 마음이 속이 시꺼먼 거예요. 겉으로는 굉장히 종교적인 척하는데 속은 시커먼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죄를 지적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사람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율법 앞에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우리는 정말 죄인이구나. 우리는 정말 약해 빠진 나약한 죄인이구나. 겉으로는 율법을 지키는 척하지만 속은 정말 시꺼멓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기만 해도 이미 간음한 자요. 남자를 보고도 마찬가지고요. 또 너희가 누구를 미워하기만 하면 이미 살인했다. 살인한 사람은 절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마음으로 이미 음욕만 품어도 간음하고 누구를 미워하기만 해도 이미 살인했다면 우리는 아무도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네 눈이 범죄하면 눈을 뽑아버리고 네 팔이 범죄하면 팔을 잘라버리고 네 다리가 범죄하면 다리를 잘라버려라. 그래서 두 다리 없이 두 팔 없이 눈 없이 천국에 가는 게 훨씬 낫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진짜 두 팔을 자르고 눈을 뽑고 두 다리를 자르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절망스러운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시절에 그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패턴들이 아무리 그들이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그들의 속은 시커멓고 속은 이기적이고 속은 나를 사랑하고 속은 내 뜻과 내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존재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고 한다면, 여전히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요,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하고 종교적인 가식을 떨면서 오직 내 이득과 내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보다 미워하고 저주하고, 우리 인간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러면 큰일 난다, 그 말이 아니라 너희는 원래부터 그런 존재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삼 절부터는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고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흐르는 데 빠르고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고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평강도 없고 고생과 파멸이 그 앞을 기다리고 있고 그 입술에 낙독이 가득하고 남들을 때리고 죽이는 데는 발빠르게 움직이는 죄 짓는 데는 빠르고 선한 데는 미련한. 우리는 오히려 선한 데 지혜롭고 그리고 죄를 짓는 데는 아주 미련해야 되는데 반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런 난세, 이런 도저히 인간 스스로 자기를 구원해낼 수 없는 이런 상황을 왜 이렇게 강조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이 모든 것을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의 이 총체적인 부패, 스스로 도저히 이 타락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의 존재의 가벼움, 이 모든 것을 구원할 난세의 영웅, 우리 인생이 완전히 난세로 가득한데 내 스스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와 이 불편함과 이 안에 불안과 두려움과 초조가 가득한 우리 인생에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인생의 유일한 해결, 이 난세의 영웅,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말하고 있어요. 율법대로, 네 행한 대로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지키면 그러면 살게 해줄게. 근데 우리는 못 지켜요. 그걸 못 살아요. 못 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율법은 결국 우리의 죄를 확인하고 죽는 길밖에 없어요. 그런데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드디어 우리가 살 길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드디어 나타나신 그분이 내가 순종할 수 없었지만 그분은 순종하셨고, 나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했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법을 지켰으며, 나는 행위가 바르지 않았지만 그분은 행위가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고, 팔 절에 반드시 네가 죽으리라 말씀하셨지만 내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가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힘들고 외롭고 어렵고 도저히 내 힘으로 안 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구원, 여러분의 의, 여러분에게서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 외에는 우리에게 살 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끊임없는 나약함과 절망과 좌절과 눈물 흘림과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오직 해결자 되시고 오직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은 총체적 난국입니다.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와 그리고 인생의 불평과 불안과 절망과 좌절과 초조와 낙심과 두려움이 우리 인생에 가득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예수님 나의 능력이 되십니다. 예수님 나의 피할 바위와 성이 되어 주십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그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를 그렇게 용서하셨듯 내가 이웃을 용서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듯 내가 이웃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내게 그렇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의 길에 충성하며 살게 해주시고 우리 인생에 하나님 수많은 난제들, 문제들, 어려움들 속에 오직 나를 도와주시고 구해주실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날마다 구하며 기도하며 하늘의 놀라운 복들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